안녕하세요, 충씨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요즘에 정말 잘 착용하고 있는 벨트 3가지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제품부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제품은 제가 지난번 느좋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브랜드 마리아노의 가죽 벨트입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작년에 구매를 했었고 뭔가 포인트 줄만한 제품을 찾다가 젠테에서 할인을 하고 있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던 그 제품입니다. 일단 이렇게 보시면 가죽 두 개가 레이어드 되어 있는 형태로 앞부분 이렇게 되어 있고 조금 얇은 스타일의 가죽 벨트입니다. 여기 끝부분에는 이렇게 마리아노 로고 각인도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앞부분이 레이어드 된 꼬임이 예뻐서 구매를 했던 제품이고, 제가 살 때 사이즈가 하나 남았어가지고 라지로 구매를 했었는데 역시나 사이즈가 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허리를 조이는 용도보다는 약간 바지에 레이어드하는 식으로 포인트를 주는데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, 그래서 살짝 보여드리면 좀 가깝긴 한데 이런 느낌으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제일 끝칸을 착용하면 이렇게 흘러내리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레이어드하는 맛으로 잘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이게 포인트가 정말 확실해서 만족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샀을 때는 이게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그냥 구석에 박아놨던 것 같은데, 이 레이어드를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정말 잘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유니크한 스타일의 벨트를 찾으신다면 저는 이 마리아노의 이 가죽 벨트를 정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남자 여름 코디가 좀 심심하긴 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벨트로 포인트를 주거나 하면은 아주 멋스러운 코디가 완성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 벨트는 바로 브라운 벨트입니다. 브랜드 노운의 벨트고요. 이렇게 금장과 살짝 밝은 컬러의 브라운이 합쳐진 그런 벨트고요. 딱 봤을 때 핀터레스트 느낌이 가득한 그런 벨트라고 생각을 했고, 그리고 생각보다 맸을 때 그렇게 막 엄청 부담스럽진 않더라고요. 부담스럽진 않아서 요즘에 정말 잘 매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살짝 이런 느낌이고, 주로 저는 이런 느낌으로 착용을 합니다. 앞에만 살짝 넣어가지고 이렇게 슬쩍슬쩍 보이는 느낌으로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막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서 포인트로 잘 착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벨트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좀 트렌디하면서 멋스러운 컬러 포인트가 있는 벨트를 찾으신다면 저는 이 제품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정말 저랑 오래된 친구 같은 그런 벨트입니다. 블랙 컬러의 꽈배기 벨트고요. 이거 제가 전역하고 나서 옷가게에서 샀으니까 거의 한 8, 9년 정도 된 그런 벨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블랙 컬러의 가죽이 살짝 땋은머리 느낌으로 이렇게 굵게 들어가 있는 꽈배기 벨트입니다. 진짜 이렇게 바래질 정도로 정말 잘 착용을 하고 있는 제품인데, 뭔가 꽈배기 자체가 일반 벨트보다는 좀 더 포인트 되기도 하고, 그리고 내가 원하는 만큼 조여서 착용을 할 수 있어가지고 자주 손이 가는 그런 제품입니다. 아무튼 이 제품은 보세지만 이런 비슷한 느낌으로 꽈배기 벨트를 착용하시면 약간 일반적인 벨트보다는 좀 더 스타일리시하면서 좀 더 멋스러운 느낌을 가져갈 수 있는 벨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이것과 비슷한 제품을 찾아서 밑에 사진으로 첨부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제가 정말 잘 착용하고 있는 벨트 3가지를 한번 리뷰해봤습니다. 이 3가지는 제가 찐으로 정말 잘 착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, 벨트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